처음에 팩토리오를 쉽게 생각했다가 스파게티처럼 꼬여버린 내 기지를 보고 나니까 답답함을 느껴버려서 포기해버렸다. 이번엔 유튜브와 커뮤니티에서 팁을 배워와서 진행하기로 했다. 일반적으로 많이들 하는 조건으로 게임을 시작했다. 숲이 많은 지역에서 시작하는 게 공해가 퍼져나가는 속도를 늦춰줘서 좋다. 추락한 비행선에서 아이템을 죄다 빼온다. 팩토리오의 목표는 추락한 행성에서 탈출하기 위해 로켓을 쏘아보내는 것이다. 드릴을 작동시키기 위한 연료인 석탄은 초반엔 그냥 손으로 직접 캐서 드릴에 넣어준다. 나무를 베서 보관용 상자나 전신주를 만들 준비도 한다. 반복적으로 드릴과 용광로를 계속 제작해서 보급한다. 석탄 드릴을 이런 식으로 배치하면 석탄 모으기가 편해진다. 구리도 모으기 시작해야 된다. 대부분의 제작품은 철과 구리가 베이스가 된다. 기계들을 돌리면 공해가 발생한다. 이 공해가 외계인들을 불러온다. 이번엔 다행히 주변에 적들이 보이지 않아서 초반엔 편하게 할 수 있겠다. 이제 전기를 돌리기 위해서 적당한 위치를 찾아보기로 했다. 증기발전이기 때문에 근처에 물이 있는 곳이 좋다. 늘 그렇듯 깔끔하고 이쁘게 기지를 짓고 싶다. 하지만 나중엔 귀차니즘 때문에 대충 짓게 되겠지.
발전기 연료로 석탄이 필요하니까 팩토리에 꽂힌 라인을 깔기 시작한다. 발전기니까 전봇대를 만들어서 전기를 연결해 주었다. 이렇게 석탄을 수급해서 드릴에 수동 공급을 해주고 계속 드릴과 용광로를 추가한다. 전기 드릴과 라인을 만들어준다. 석탄을 배급할 라인을 완성하고 자동 채굴기에 전력을 공급해준다. 마지막으로 직접 석탄을 발전기에 공급하면 이제 자동으로 석탄이 발전기에 배급되고 전기가 공급될 것이다. 대부분의 생존 게임이 그렇듯이 팩토리오도 연구를 통해서 기술을 올려야 된다. 연구를 할 수 있는 연구소를 만든다. 과학팩도 만들어줘서 직접 연구소에 넣어준다. 전봇대를 클릭해서 전력이 부족한지 수시로 확인해야 한다. 슬슬 외계인의 공격들이 올 수가 있다. 미리 포탑도 연구를 해둔다. 광석 재련을 자동화하기 위해서 넓은 공간을 마련한다. 포탑이 연구가 다 돼서 기본적인 방어를 해뒀다. 이제 자동화를 해야 된다. 철광석 먼저 자동화를 준비한다. 임시로 반자동화된 공장을 만들어 놓았다. 장소를 고르고 많이들 사용하는 방식으로 재련 장소를 만들었다. 철을 계속 생산할 수 있게 쌓아둘 보관함도 만든다. 옆엔 구리 재련소도 만든다.
다른 광물이 섞여서 나올 때도 있으니까 분배기로 골라내줬다. 연구는 끊이지 않고 계속해줬다. 방어선도 조금씩 넓혀갔다. 항상 레이더도 같이 추가로 설치했다. 이제 충분히 재료 수급이 원활해졌으니까 수동 드릴을 철거했다. 메인버스 라인을 만들기 위해서 철 라인을 쭉 빼놨다. 이 라인은 최대 4줄까지 만들 생각이니까 미리 공간을 비워뒀다. 가장 먼저 전자회로 공장 라인을 만들었다. 다른 생산품에 전자회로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걸 먼저 만드는 것이 좋다. 완성된 전자회로 라인도 메인버스 라인 안에 넣었다. 이런 식으로 특정 자원이 필요할 때마다 분배기로 자원을 넣어주는 방식이 메인버스 방식이다. 당연히 연구소도 자동화를 하기 위해서 과학팩 생산 라인도 만들어줬다. 나는 군단님의 유튜브 채널에서 보고 배운 게 많아서 내 방식은 그분의 플레이를 많이 닮았다. 만들다 보니 제련소를 지을 곳에 생산 라인을 만들어버렸다. 좀 왼쪽에다가 다시 짓기로 한다. 구리가 부족해 보인다. 구리 생산량을 늘렸다. 생산 라인을 따로 만들 땐 확장을 염두하고 넉넉하게 자리를 두면서 만드는 게 좋겠다.
연구소 라인도 만들었다. 여러 종류의 많은 과학팩이 들어가기 때문이다. 방어도 소홀히 하면 안된다. 두 번째 초록 과학팩을 만들 준비도 했다. 초록색 과학팩을 만들려고 하는데 벌써부터 머리에 버퍼링이 생기기 시작했다. 이젠 예전처럼 집중이 잘 안된다. 그 와중에 메인버스 라인 간격도 잘못 맞췄다. 배웠던 기억을 간신히 되살려서 초록색 과학팩을 만들어 연구소에 배급했다. 기계가 늘어날수록 전기 사용량이 늘어났다. 발전기 숫자도 늘렸다. 한 단계 더 높은 생산품엔 강철이 들어간다. 그래서 강철 제련소를 만들 준비를 했다. 나중에 철 제련소를 4개까지 늘릴 생각이기 때문에 미리 제련소 자리를 확보한 다음에 강철 제련소를 만들 생각이다. 미니맵을 보면 공해가 외계인 지역을 침범했기 때문에 저놈들이 애써 만든 내 기지를 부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가서 처리해 놓는 게 좋다. 전진 터렛으로 처리하기로 마음먹었다. 어우 징그러. 생각보다 힘들게 처리했다. 처리하는 외계인 기지엔 레이더와 방어시설을 추가해주는 것이 좋다. 맵도 밝히고 레이더 범위 안에선 외계인이 스폰되지 않기 때문이다. 다음 단계인 검은색 군사과학팩도 연구를 시작한다. 강철 제련소를 마저 완성하기 위해서 철광석에 드릴을 더 추가했다. 라인 분배기를 만들어서 각 제련소에 균등하게 철광석을 공급하게 했다.
강철 제련소를 완성하고 메인버스 라인에 넣었다. 또 생각 없이 메인버스에 너무 가까이 공장을 만들어서 조금 뒤로 뺐다. 이제 돌로 재련을 해서 만든 벽돌이 필요하기 때문에 구리 제련소 옆에다가 벽돌 제련소를 만들기로 했다. 돌에도 드릴을 설치해서 제련소 라인과 연결을 해줬다. 나오는 돌의 반은 제련소에 들어가고 나머지 반은 메인버스 라인에 추가했다. 나중에 그냥 돌도 필요하다. 벽돌 제련소를 완성하고 발전기도 추가했다. 자동차와 탱크에 필요한 재료인 엔진 공장 라인도 만들었다. 석유 연구도 해준다. 철 제련소를 한 개 더 늘릴 준비를 했다. 완성된 두 번째 철 제련소에서 나오는 철들을 메인버스에 넣는다. 분배기로 두 라인을 연결해서 한쪽 라인만 소모되지 않게 막는다. 군사과학팩 공장 라인을 만들 준비를 한다. 군사과학팩에 벽돌과 석탄이 필요하니까 메인버스 라인에 각각 추가한다. 본격적으로 군사과학팩 공장 라인을 만든다. 편하고 좀 신박하게 만들려고 했다가 안돼서 그냥 쉽게 만들었다.
탄약은 자주 쓰이니까 많이 만들어서 보관하고 남는 건 외계인 소탕 시에 쓰기로 했다. 수류탄과 석벽도 쓰이니까 나중에 남는 건 따로 보관하게 만들 생각이다. 군사과학팩이 완성되면 연구소 단지에 보급이 되도록 라인을 연결한다. 이제 자동차를 만들어서 타고 주변 정리를 한다. 아, 너무 세. 죽을 뻔했다. 석탄이 부족해져서 발전기에 석탄을 배급하지 못하기 시작했다. 전기가 끊어져 버리면 큰일이기 때문에 얼른 근처에서 석탄 매립지를 찾아 라인으로 연결해야 된다. 근처에 없으면 기차를 사용하게 돼서 번거로운데 다행히 멀지 않은 곳에 있었다. 새 석탄 매립지에 드릴을 설치하고 운송 벨트를 연결했다. 하지만 그때 외계인 놈들이 내 기지를 부수고 있었다.